쓰리디 Viewer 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Viewer 창은 사용자가 실제 가시적으로 쓰리디 구성품을 나타내어 주는 부분으로 시뮬레이션을 화면상에 나타내어 줍니다. 사용자의 마우스를 이용하여 interaction 하는 기능을 수행하게 되는데요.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고 움직이시게 되면 구성품을 중심으로 가상의 카메라가 회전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가상의 카메라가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가운데 휠 버튼을 위아래로 드래그 해주시면 가상의 카메라가 확, 확대 축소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